올해 대입 변화는 의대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흔히 자유전공이라고 불리는 무전공 선발이 대학마다 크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각 학과에서 선발하는 인원은 반대로 줄어들게 돼요. 모집 인원 변화는 입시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대입은 예측이 더 어려워진 면이 있습니다. 물론 전체 선발 인원은 오히려 의대 증원 같은 것으로 늘어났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대학 가기가 더 어려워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다만 이 무전공 제도가 무엇인지, 대학별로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안다면 조금 더 적절한 지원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5월 말에 발표된 올해 수시 모집 요강을 바탕으로 주요 대학들의 무전공 제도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도입되는 무전공 제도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완전한 자유전공입니다. 물론 이 자유전공으로 입학하더라도 의대나 간호대, 사범대 같은 전공이나 아니면 재직자 전형으로만 선발하는 학과, 계약학과 이런 전공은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외 대부분의 전공은 계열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 자유전공 같은 경우에 작년에 입학했었던 학생은 인문사회계 전공과 자연계에서 4개 전공 사이에서만 선택이 가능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총 43개 전공 중에서 하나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죠. 한양대처럼 인문이랑 자연으로 나눠서 선발하는 자유전공도 선발할 때에는 따로 선발하지만 전공을 선택할 때에는 인문, 자연 나누지 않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대부분 성적에 따른 차별도 두지 않고 본인이 희망하는 전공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죠. 그런데 두 번째 유형은 조금 달라요. 두 번째 유형은 지원한 계열이나 단과대학에 속하는 전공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덕여대는 대부분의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율전공학부로도 선발을 하지만 인문사회문화학부 그리고 자연정보융합학부로도 따로 선발을 합니다. 인문사회로 입학한 학생은 인문계열 전공만, 자연정보 합격한 학생은 자연계열 전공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공을 선택할 때에도 완전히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각 학과의 모집 정원 150% 범위 내에서 전공을 선택할 수 있게끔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1학년 때 학점 순으로 원하는 전공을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두 번째 유형으로 합격한 학생들은 첫 번째 유형에 합격한 학생들보다 1학년 학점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원하는 전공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원래 이런 식으로 많이 선발했던 대학들, 뭐 이화여대 정시나 홍익대, 덕성여대, 한성대 같은 대학들이나 아니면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스카이 같은 대학을 제외하면 인서울권 대학 대부분은 올해 이렇게 무전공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굉장히 크게 늘어납니다. 수시로만 따져도 건국대는 600명 정도를 선발하고요. 외대는 500명 정도를 선발해요. 그리고 수시에서는 이 무전공을 주로 교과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그 다음이 학생부 종합, 그 다음이 논술순이에요. 원래 인서울권 대학은 수시에서 학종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가장 많은데 무전공은 그렇지 않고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아무래도 학종으로 선발한다면 다양한 관심을 가진 학생들을 서로 비교 평가하는 게 좀 까다로울 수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교과 전형 선발 인원이 많다는 건 다른 일반 학과들의 교과나 논술 전형 선발 인원이 줄어들게 된다는 걸 의미할 겁니다. 세종대는 자유전공학부를 교과 전형으로 223명 선발하는데 국어국문이나 건축공 등 상당히 많은 학과의 교과 전형 모집 인원이 한 명밖에는 안 돼요.
이렇게 모집 인원이 적으면 지원하기가 아무래도 꺼려지게 되죠. 올해 모집 인원이 많은 곳을 지원하는 게 유리할지 적은 곳을 지원하는 게 유리할지 아직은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안정, 적정으로 지원하고자 한다면 모집 인원이 많은 쪽을 지원하고 소신 상향하고 싶다면 모집 인원이 적은 쪽을 지원하는 게 나은 경우들이 있지만 올해 학생들의 지원 심리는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의 지원 심리를 확인하고 나서 판단하는 게 더 나을 겁니다. 그건 추후에 저희 진학사 데이터를 확인한 이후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무전공을 학종으로 지원할 때의 팁이라면 서울대 입학사정관 인터뷰 내용 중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유전공은 고등학교 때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서 지원하는 과가 아니라 공부하고 싶은 게 많고 적극성이 뛰어난 학생이 지원하는 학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전공학과에서는 학생의 적극적인 태도를 강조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자유전공이니까 전공적합, 진로 역량을 평가하기가 어렵겠지? 성적만 좋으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겁니다. 물론 성적도 중요하겠지만 학생부를 통해서 본인의 적극적인 탐구 의지가 잘 드러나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무전공은 수시에서도 많은 인원을 선발하지만 수시보다는 정시 위주로 선발하려고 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광운대나 동덕여대, 삼육대, 숙명여대 같은 곳은 아예 정시로만 선발을 하죠. 아직 정시 모집 요강이 확정되지 않아서 오늘은 수시 위주로 말씀드리지만 수시보다 정시 위주로 뽑는 대학들도 있다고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또 자전과 관련해서 특이한 대학을 몇 군데만 살펴보면요. 세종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반 학과의 교과 전형 최저가 2개 합 6인데 자유전공만 2개 합 5로 높습니다. 작년에는 인문은 2개 합 6, 자연은 2개 합 7이었는데 올해 자연계열은 2개 합 6으로 최저가 상향되고요. 자전은 그것보다도 더 높은 거죠. 아마 작년 수능이나 올해 6월 모의고사처럼 영어가 어렵게 나온다면 최저를 맞추는 학생 비율이 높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올해 수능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만약에 쉽게 나온다면 최저를 맞추는 학생이 많겠지만 혹시나 어렵게 나온다면 의외로 입시 결과가 낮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신여대는 동양화과, 서양화과, 성악과, 뷰티산업학과 같은 이런 예체능 모집 단위를 창의융합학부 예체능 전공이라고 해가지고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이런 예체능 모집 단위를 실기로도 선발하지만 교과 성적만 반영하는 교과 전형으로 103명이나 선발해요. 그리고 교과 성적을 반영할 때에도 국어, 영어는 필수로 반영하지만 사회나 수학 교과 중에서는 하나만 활용해서 선발하기 때문에 특히 수학에 자신 없는 학생들, 그리고 실기를 준비하기 어려운데 예체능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보면 좋은 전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체능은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부담도 좀 덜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대부분 대학은 무전공은 2학년으로 진급할 때, 그러니까 1학년 말에 주전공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중앙대는 조금 특이해요. 1학년으로 입학하기 전에 전공을 배정받게 되고요. 일단 1학년 때 해당 전공을 탐색해보고 그게 좀 잘 맞는다 싶으면 계속 그 전공을 이어나가는 거고요. 다른 전공을 하고 싶다, 바꾸고 싶다 그러면 2학년 때 변경 신청을 하는 식입니다. 다만 이렇게 변경할 때에는 1학년 학점 순으로 배정한다고 하니까 학점이 나쁘다면 변경이 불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무전공 선발이 무엇인지, 수시 선발 방식의 특징은 무엇인지를 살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교과 전형 선발 인원이 많은 만큼 학생들의 지원 심리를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건 7월에 오픈될 저희 진학사 수시합격 예측 서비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저도 8월 정도까지의 데이터로 수험생의 경향성을 확인한 다음에 영상으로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